오늘 울진의 낮 기온이 삼십 점 이 도까지 오르는 등 여름 날씨를 보였습니다. 어린이날이자 여름으로 들어선다는 절기 입하인 내일도 낮 기온이 삼십 도 가까이 크게 올라 덥겠습니다. 이렇게 고온 건조한 날이 이어지는 가운데 경북 북동산지와 북부 동해안에는 내일 오전까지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. 화재 위험성이 큰 만큼 불조심하셔야겠습니다. 내일 전국의 하늘 맑은 가운데 자외선이 매우 강하겠고요. 내륙 지역은 아침과 낮의 기온차가 크겠습니다. 자세한 우리 지역 기온입니다. 서부 지역의 아침 기온 문경과 예천이 팔 도, 김천은 육 도로 오늘보다 이, 삼 도가량 높겠고요. 중부 지역 의성의 낮 기온 이십팔 도, 대구와 청도는 이십칠 도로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. 동부 지역 청송의 아침 기온 육 도, 포항은 십오 도로 시작하겠고 낮 기온은 이십육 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. 주말에는 구름이 많이 지나겠고요. 일요일부터는 때이른 더위가 잠시 주춤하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